우리 함께 음악의 세계로 빠져봐요. 우리 함께 음악의 세계로 빠져봐요. 짜잔! 음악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고고고! 오늘의 곡은 한 가지고요. 캉캉이라는 노래를 쳐볼 거예요. 오늘은 날짜는 잠시만요. 엄마 오늘 무슨 일이야? 이천십팔 년에 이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한번 음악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잠시만요. 엄마!
어, 뭐야?
자, 다시 음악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고고 고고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자, 캉캉의 음악의 세계로 빠져봤고요. 오늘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슨 노래 쳐줄지. 어려운 거는 남겨주지 마세요. 그럼 빠이빠이. 음악의 세계로 다시 한번 빠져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요. 한 손만 도, 그 다음 레, 파, 미, 레 해볼게요. 도, 그 다음 레, 그 다음 파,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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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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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도. 위에도요. 또 위에도 해줄게요. 일 번, 이 번, 사 번. 자, 도, 레, 파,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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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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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도. 위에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레, 파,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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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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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도, 솔, 레, 미, 도, 도. 안녕, 음악의 세계로 빠져봐요. 나중에는 추천곡 해주세요. 댓글로 꼭이요.